1960년 3월 15일 대한민국에선 제4대 대통령 선거가 열렸습니다. 집권 여당 자유당은 이승만 대통령의 장기 집권을 위해 노골적인 부정선거를 저지르죠. 투표가 시작되기도 전에 투표함이 이미 꽉 차 있었고 야당 참관인은 투표소에 들어갈 수조차 없었습니다. 심지어 경찰이 투표용지를 대신 기표하고 사람 대신 유령 유권자가 줄을 서기도 했습니다. 그 결과 대통령의 이승만 88%, 부통령의 이기붕 79%의 득표율. 이들의 계획이었던 이승만의 사선 연임과 이기붕의 권력 세습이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국민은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3월 15일 밤 마산에서는 대규모 시위가 발생했습니다. 4월 11일 마산 앞바다에서 눈에 최루탄이 박힌 김주열 열사의 참혹한 모습의 시신이 발견되었고 언론과 시민사회의 분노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4.19 혁명, 그날 거리로 쏟아져 나온 학생들과 시민들 수백 명이 목숨을 잃은 피해 시위 끝에 이승만은 하야했고 최인규, 한이석 사형 판결, 이강학 등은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그렇게 다시 첫걸음을 떼게 됩니다. 만약 다시 부정선거가 반복된다면 여러분은 거리에 나설 준비가 되셨나요?